코로나십구 KBS 통합뉴스룸의 기자 김원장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구 분쯤에 북한이 개성공단 안에 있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한 것 같습니다. 우리 군이 이 사실을 확인했고 방금 전 통일부에서도 두 시 사십구 분에 북측이 개성의 공동연락사무소 청사를 폭파했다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오늘 사사건건은 이 소식 먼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자, 먼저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통일외교부의 송영석 기자 연결합니다. 송 기자.
네, 통일외교부입니다.
자, 통일부가 아, 우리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된 사실을 공식 확인했죠.
네, 그렇습니다. 북한이 오늘 오후 두 시 사십구 분 개성에 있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청사를 폭파했다고 통일부가 확인했습니다. 통일부 대변인실은 오늘 오후 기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통해 오늘 오후 두 시 사십구 분 북한이 개성 공동연락사무소 청사를 폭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통일부가 오늘 오후 두 시 사십구 분 북한이 개성 공동연락사무소 청사를 폭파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앞서 오늘 오후 개성공단 지역 일대에서 폭음 소리와 함께 연기가 목격돼 우리 군 당국이 확인에 나섰는데요. 폭음과 함께 불난 것처럼 연기가 났다는 대성동 마을 주민들의 목격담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폭음과 연기가 목격된 이후 해당 지역 일대에선 연락사무소 건물이 관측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군 소식통은 북한이 연락사무소를 폭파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는데요. 이후 통일부가 북한의 연락사무소 폭파 사실을 공식 확인한 겁니다. 이로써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이 합의한 판문점 선언에 따라 개성의 문을 연 연락사무소가 개소 십구 개월 만에 사라지게 됐습니다. 앞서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일 부부장은 지난 십삼 일 발표한 담화에서 다음 대적행동 행사권을 인민군 총참모부에 넘긴다고 공언하면서 머지않아 쓸모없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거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일외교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난 십삼 일 김여정 부부장이 쓸모없는 남북연락사무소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었는데요. 우려했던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청와대로 합니다. 정창하 기자, 자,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가 곧 열릴 텐데요.
네.
그곳 상황 어떻습니까?
네, 청와대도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사실 확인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우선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이 중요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구 분 개성 공동연락사무소 청사 폭파 소식은 여기 청와대에도 이십 분 전쯤 통일부와 국방부를 통해서 보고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긴급 소집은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엔에스씨는 우리나라 국가안보, 통일, 외교와 관련된 최고 의결기구입니다. 대통령 주재 여부도 아직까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청와대는 불과 한 시간 반 전쯤에 문 대통령이 지난해 언급했던 사 차 남북 정상회담 제안이 유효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특히 오늘 북한군 총참모부가 비무장화된 지대에 군대가 다시 진출할 가능성을 거론한 데 대해선 이미 통일부와 국방부가 입장을 밝혔다면서 정부는 절제되고 단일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자제했습니다. 그만큼 차분한 기조를 유지했는데 상황이 급반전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국가안보실을 중심으로 정확한 사태 파악을 하는데 주력하고 있는 분위기고요. 향후 취득된 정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대응 수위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통일외교부의 김명주 기자와 함께 지금까지 들어온 소식 종합해 보겠습니다. 김 기자, 어, 지금까지 우리 정부가 확인한 사실 정리해 볼까요?
네. 예. 먼저 통일부가 공식적으로 밝혔는데 오후 두 시 사십구 분, 지금으로부터 한 시간 어, 뭐 한 반 정도 지난 시간인데요.
네.
두 시 사십구 분에 북한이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어, 청사를 어, 폭파했다고 공식적으로 어, 밝혔습니다. 그 앞서서 이 개성공단 인근 그런 그 서부전선 일대에는 또 폭음과 함께 연기가 어, 목격됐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군 당국은 어, 정위치, 지휘관 정위치를 어, 전군에 지금 지시를 하달한 상황입니다.
네.
어, 뭐, 예, 그렇습니다.
대북 감시 대비 태세를 강화했다. 이렇게 국방부의 입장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 통일부도 어, 아마 공식적인 그 이번 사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곧 표명하지 않겠나라는 어, 예상이 되는데 좀 내부적으로도 어, 지금 어떻게 할지에 대한 대응책을 어, 그 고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번 정부 들어서 이제 남북의 화해 협력과 함께 개성공단 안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문을 열었고요.
네. 네.
그 개성 안에 우리 주로 통일부 직원들이 가 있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개성 공동, 그 개성에 있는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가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이죠.
네.
그 이 년 전, 어, 구월 십사일 날 개성공단 안에 이, 어, 설치가 된 것입니다. 이게 그 판문점 선언의 후속, 음, 남북 그 정상 판문점 선언의 후속 조치로 그 남북 연락사무소가 문을 열었고요. 남북 간에 어떤 뭐 교섭이 있다든지 또는 뭐 연락할 일이 있다든지 또는 뭐, 예.
네. 우리 직원들은 가서 어 뭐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계속 거기서 상주하면서 남, 남과 북의 어떤 연락 업무를 해왔던 것이죠.
예. 예, 매일 뭐 출퇴근을 하는 개념은 아니었고 뭐 한 일주일 또는 이주일씩 그, 그곳에서 상주를 했다가 또 이제 뭐 서울로 철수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그 남북이 사-, 상시적으로 그 접촉을 하던 공간이었는데 이게 그 올해 일월 달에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어, 일단은 대면 접촉을 못 하니까, 어, 철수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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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직원들의, 우리 직원들은 이제 그 이후에는 출경하지 않았고요.
예, 철수를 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이 팔천만과 결의 앞에서 했던 약속은 되돌릴 수 없다고 천명했고, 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남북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사업을 찾아보자 제안했는데 북한이 이런 무리수를 뒀어요.
네, 어제 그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예. 음.
네, 우리 정부 입장이 매우 난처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와대도 그 뭐 그 엔에스씨를 지금 소집할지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전 군의 그 지휘관들이 정위치할 것이 지-, 지침이 내려간 상황이고, 정부로서도 지금 이번 사건을 어떻게 그 대응하느냐.
네,
그래서 사실 이 남북 화해와 협력이 뭐 사실 문재인 대통령의 어 굉장히 성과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 이번 그 이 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이 폭파 사건으로 굉장히 좀 빛이 발해지는 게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대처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십이일 날 하나만 더요, 김 기자.
네.
십이일 날 통신선 폐쇄하고요. 오늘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폭파하고, 어, 혹시 다음 수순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어, 특히 이제 오늘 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는 부, 그 김여정 부부장이 십삼 일 담화에서 직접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광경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고요.
그렇습니다. 네.
또, 어, 군대, 어, 그 다음 대적 행동의 그 행사권을, 어, 군 참, 군 총참모부에 넘기겠다는 예고를 했기 때문에 이번 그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를 기점으로 해서 그 남북 군사 합의를 위반하는, 어, 군사 도발 행위들이 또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명주 기자 수고하셨고요. 잠시 후에 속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 사사건건 이어가겠습니다. 아, 경기 부천을의 민주당 설훈 의원, 부산 사상의 미래통합당 장제원 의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깜짝 놀라셨죠? 네, 설훈 의원님 뭐 대북관계 오랫동안 조명해 오셨으니까 혹시 예측하셨습니까? 이렇게 음, 강수를 둘 거라고?
음, 저는 이제 스튜디오 들어와서 이 소식을 들었는데요.
네.
아, 좀 멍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나오면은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 참 제한됩니다.
그렇죠. 네.
그것은 저쪽에서 하고 있는 이, 그, 이 조치가, 조치라기보다도 폭파 행위가 이게 절대로 양국의, 양쪽에, 죄송합니다. 남북 양쪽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 뒤에 앞으로 후속 조치가 뭐가 있을 것이냐, 뭐 이거 생각지도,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만은 더 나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지금 남북이 함께 논의해야 합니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음, 빨리 비상연락망을 동원을 해서 아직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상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뭐 특사도 좋고요.
네.
긴급하게 이 상황을 종식시킬 수 있는 무슨 이 노력을 해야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스탑을 하고 그리고 남북이 냉정하게 상황을 보자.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북쪽이 지금 우리의 이 대화 노력을 그냥 무시하는 것 같아가지고 안타깝습니다.
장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북한의 정확한 의도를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게 조심스럽습니다.
네.
어, 저도 설훈 의원님과 좀 생각을 같이 하는 게 북한이 조금 이성을 찾고 좀 자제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문재인 정부가 대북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유연성이 있는 정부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파괴적인 행동을 할 게 아니라 조금 물밑 접촉을 가동해가지고 자신들이 요구하는 것들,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요구를 하는 자세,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것이 오히려 더 북한에 유리한 것이라는 좀 판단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네.
또 조금 더 들어가 보면 북한이 지금까지 최근에 있었던 일련의 엄포, 이런 비방, 이런 것들이 엄포에 그칠 것이 아니지 않느냐라는 조심스러운 우려가 되고요.
네.
김여정이 군이 다음 단계의 행동을 취할 것이다 라는 말도 우리가 배제해서는 안 될 것이다.
네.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 보면 계속 김여정의 발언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 들리거든요. 그럼 이런 행동, 김여정이 남북연락사무소 필요 없다라고 했을 때 또 바로 파괴를 하거든요. 그럼 김여정이가 상당히 실력자로 부각된다는 것도 부각할 수 있는 것 아닌가.
네.
그리고 이 북미 관계가 굉장히 고착된 상태에서 중재자인 우리를 때림으로 인해서 문정부 너네 미국한테 좀 어떻게 좀 해봐라 이런 요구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어, 이런 상황에서는 정치권이 뭐 한 목소리를 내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북한이 더 이상 이런 도발을 해서 뭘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저희가 좀 강력하게 어, 경고를 할 필요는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북한의 의원님, 북한의 벼랑 끝 전술은 정말 수십 년 동안 익숙한 상황인데 그동안 어렵게 어렵게 쌓아온 신뢰를 며칠 사이에 지금 다 되돌리고 있거든요. 문제는 이제 협상의 판까지 깨려는 게 아닌가, 그 부분이 가장 우려됩니다.
뭐 협상의 판까지야 깨겠습니까? 전쟁 중에도 대화를 하는 법인데요.
네.
그렇게까지는 안 갈 거라 생각하고 지금 군사행동을 하겠다고 예고는 하고 있지만은 안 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군사행동을 할 거라고 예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어, 만일에 군사행동을 하게 되면은 이건 열전으로 갈 가능성이 있죠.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냥 국지전으로 끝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이게 이 상황이 계속되면은 어떤 상황이 올지 알 수가 없죠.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까지 가겠나 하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우리 군도 그리고 이 만반의 준비는 해야 할 것 같고요.
네.
그렇게까지 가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빨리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될까 하는가 생각합니다.
문정부가 딜레마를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강경 대응을 했을 경우에는 구일구 군사합의 이전으로 더 악화되는 상황이 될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경고도 없이 계속 유화정책으로 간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그걸 용납할 수 있는 문제냐라는 딜레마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설훈 의원님 말씀도 일리가 있지만 이것을 그렇게까지 군사 행동으로까지 갈 수 있지 않을 것이다라고 낙관론을 펴기보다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정부의 확고한 전략이 있어야 될 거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알겠습니다.
네.
낙관론이라기보다는요, 상황에 대한 대비는 해야 되지만은 그렇다고 공격을 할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처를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마지막 끈을 이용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춰야 한다 생각합니다.
네.
지금 여기서 그냥 수수방관할 수도 없는 거이고, 그리고 공격 오기를 기다릴 수도 없는 거이고, 지금은 연락 채널을 총동원해서 대화를 하자고 얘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대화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이야말로 특사를 보내볼 필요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특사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었어요?
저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지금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대통령이 가장 신뢰할 수 있고 또 이 그 무게 있는 인물을 선택하셔서 보낸다면은 가능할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상황이 급박한데 그래도 국회 상황도 워낙 심각해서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상임위가 여섯 개 상임위원장이 어제 이제 여당만으로 여권에서 어, 선출이 됐고 마흔다섯 명의 미래통합당 의원분들은 어, 어제 그 여섯 개 상임위에 어, 배속이 됐습니다.
가, 강제 배정됐죠.
어, 법사위 가셨죠?
그렇습니다.
혹시 본인이 원하셨던 겁니까?
아니, 원하고 안 원하고를 떠나서요.
아니면?
네.
저는 교섭단체 소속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원내대표와의 협의 속에서 제가 상임위에 가야지 국회의장의 강제 배정이 된 상임위로 갔다?
네.
굉장히 불쾌합니다.
국회법을 잠깐 볼까요?
네.
국회법을 보면 어, 원래는 이제 의원님들이 상임위에 요청하게 돼 있는데 요청이 없을 때는, 지금 요청이 없는 상황이니까 의장이 상임위원을 선임할 수 있다. 이 조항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뭐 예명하지 않죠.
네.
분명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할 수 있도록
상임할 수 있다로 해석하시는 거죠?
네.
해야죠. 그럼 계속해서 안 하는 상태로 해서 국회를 공전시킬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국회법에 저렇게 구체적으로 딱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의장이 지금 상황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할 수 있다 그러면 안 하셔야죠.
할 수밖에.
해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권한을 오십삼 년간 왜 안 썼겠습니까?
네.
이것은 교섭단체 배정은 교섭단체 장이 하는 겁니다. 어저께 보여준 이 민주당 또 박병석 국회의장의 이런 폭거는요. 민주당이 스스로 무너지는 난 시작이라고 보고요.
<laughs> 예.
저는 반드시 역사가 부메랑으로 돌아갈 것이다.
네.
저는 확신합니다.
예, 오십삼 년 동안 안 해도 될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십 대 국회를 보십시오. 이십 대 국회에 이, 어, 자유한국당이 법사위원장을 맡으면서 완전 식물국회가 됐고 동물국회까지 갔습니다.
네.
이런 상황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국민들이 그러지 마라. 이제 말 그대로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면서 우리 당에 백팔십 석을 줬습니다.
네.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국회를 공전시켜가지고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가 지금 전 국민을, 전 세계인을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 상황에서 빠져나갈 국민을 찾아야 되는데 국회가 일할 생각을 않고 계속해서 공전시키면은 국민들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민주당 니들은 뭐 하고 있냐?
네.
당장 그렇게 하는 게 있습니까? 그래 할 수 없이 지금 이 상황으로 나왔는데 좀 저 이 그 야당에게 정말 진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지금 저 개성공단이 저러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내부에서 이렇게 싸워야 하느냐?
네.
당장 정쟁을 중단하고 그리고 국회에서 머리를 맞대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저녁 상황을 저희가 화면으로 구성했는데 그거 보시고 제가 질문 한두 개만 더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네. 영상, 네, 죄송합니다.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네. 어제 저녁에 아시는 것처럼 여섯 개 상임위원장 선출을 위한 본회의가 열리기 직전에 통합당 의원분들이 회의장 밖에서 모여서 피켓 시위를 했고요.
야당 입에 재갈 물려 정권 보위 자처하러 민주당은 각성하라!
하나 분명히 알으셔야 되는 것은 이러한 강제 배정은 우리 의정사의 치욕스러운 날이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본회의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낙연 의원이 들어오고요. 네. 미래통합당 의원분들에게도 인사를 하면서 이낙연 의원.
민주주의 파괴하는 의회독재 민주당을 규탄한다.
본회의가 시작되고 통합당 의원들은 전원 불참했고 주호영 원내대표가 대표로 의사진행 발언을 했고요.
저는 오늘 나중에 우리 역사가 오늘로서 우리 국회가 없어진 날이다. 일당 독재가 시작된 날이다. 한국 정치를 황폐하는 첫 출발이 될 것입니다. 성자의 저주, 권력의 저주를 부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임위 투표가 예정대로 이루어졌고 여섯 개 상임위원장과 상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여기까지 볼까요?
네, 좀
아,
네, 장 의원님 말씀 먼저 드릴까요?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아, 개성공단 공동사무소가 폭파됐습니다. 이 상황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비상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싸워야 되겠습니까? 그럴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 미래통합당은 모든 걸 중지하고 빨리 여야 수뇌부가 만나서 원내대표끼리 만나서 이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방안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게 국민에 대한 기본적인 도리입니다.
누가 뭐래도요. 국회 파행과 국회의 이런 충돌에 가장 큰 책임은 집권 여당, 책임 있는 민주당의 책임이 훨씬 더 큽니다. 집권 여당은 야당을 어떻게든 끌고 가는 정치력을 보여야 되는 겁니다. 이 국회가 이렇게 된 거를 전부 다 이 소수 야당의 책임으로 돌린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불성설이고요. 야당을 자꾸 벼랑 끝으로 몰아가지고 강성 야당 되라, 강성 야당 되라 이렇게 몰고 가는 것밖에 안 됩니다. 정말 민주당이 저는 아쉬운 대목이 한 대목만 말씀을 드릴게요. 주호영 원내대표가 법제위원회와 사법위원회를 나누자고 했습니다. 민주당이 법사위원장을 가져야 되는 가장 큰 이유를 뭐라고 했습니까? 체계자구 심사를 악용해서 국회를 발목 잡는다.
네,
이게 가장 큰 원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법제위원회와 사법위원회를 나누자. 그래서 민주당이 먼저 가져가라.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 저희한테 줘라. 그런 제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제의를 민주당이 받아들였다 그러면 우리 당도 그걸 당론화시킬 수 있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일방적으로 법안도 통과시키고 싶고 검찰 법원도 장악시키고 싶고 그러니까 주호영 대표의 합리적인 제안을 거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렇게까지 다 가지겠다는 민주당이 자신들의 그 욕심, 자신들이 저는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권 말기에 빨리빨리 성과주의 이런 청와대의 독주가 결국은 부메랑이 되고 결국은 이 정권의 몰락을 가져온다라는 역사적 교훈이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내 정권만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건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연락사무소 속보를 이어가야 돼서 두 분께 마무리 말씀을.
네.
그러면 저, 네,
네, 지금은 이게 상황은 어제까지 일입니다. 오늘 새롭게 개성공단이 폭파되는, 죄송합니다. 개성공단 연락사무소가 폭파되는 상황이 나왔는데 지금 우리가 싸워야 됩니까? 어제 상황으로 스탑을 하고 이제는 머리 맞대고 여야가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함께 논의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저도 국...
싸우지 맙시다. 싸우지 말고 국회로 다시 들어가서 논의합시다.
자꾸만 싸움을 엄청나게 걸어놓고 우리 저 야, 잠깐 들어보세요.
아무리 싸움을
좀, 좀 말씀만 혼자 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를 짓밟아놓고 자존심만 짓밟아놓고 싸우지 맙시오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게 도대체 야당에 대한 예의입니까? 저 말씀드립니다. 국방위원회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좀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민주당 설훈 의원, 미래통합당 장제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